유럽연합이 새로운 포장 규제 PPWR에 대응하는 기업들의 최신 포장 혁신 사례를 전해드립니다. 먼저 글로벌 포장기업 Mondi는 커피 전용 신제품 VentPack을 출시했습니다. 이 포장은 기존 밸브형 커피 포장재 대비 플라스틱 사용량을 무려 96% 절감했으며 PP 단일 소재로 설계돼 재활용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산소와 습기에 민감한 커피의 특성을 고려해 장벽 기능도 유지하면서 소비자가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인체공학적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SmurfitWestrock의 BaginBox 파워그립입니다. 기존의 HDPE 병을 대체할 수 있는 구조로 플라스틱 사용을 최대 75%까지 줄일 수 있는 혁신적 포장재입니다. 외부 골판지는 재활용성을 높이고 내부 백과 밸브 구조로 내용물 보호와 위생을 동시에 보장합니다. 또한 팔레트 적재 효율을 높여 운송 과정에서의 탄소 배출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바나나 박스 경량화 사례입니다. 유럽에서는 바나나와 같은 과일 운송용 골판지 박스를 경량화하고 최소화하여 불필요한 자원 사용을 줄이는 방향으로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2차, 3차 포장까지도 최소화를 요구하는 PPWR의 원칙을 충실히 반영한 예입니다. 마지막으로 데킬라 유리병 경량화 사례입니다. 전통적으로 무겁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로 사용되던 주류 유리병을 경량화해 유통과 운송 과정에서의 탄소 배출 저감 효과를 동시에 거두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재활용성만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원천 감량을 통한 지속 가능성이라는 PPWR의 방향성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유럽의 포장 산업은 이제 단순한 친환경을 넘어 포장 최소화와 자원 효율성을 철저히 입증해야 하는 시대에 들어섰습니다. PPWR은 단일 규제가 아니라 앞으로의 글로벌 포장 산업을 이끌 새로운 표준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친환경 인쇄 및 가공 전문기업 세흥SP.